안녕하슈. 지금도 구름이 잔뜩 몰려오고 있네요. 예, 지금 우리 이제 수박, 넝쿨 수박을 심었잖아요, 저번에. 예, 그리고 여기는 또 콩도 막 심고 잡탕으로 막 이것저것 오이도 심고 막 했거든요. 예, 근데 오이도 아이고 겁나게 빨리빨리 커요. 어제 땄는데 또 오늘 하나 이렇게 컸네, 이거. 이야, 이렇게 컸슈. 오늘 얘도 따야 될 것 같아요. 얘들 뭐 하루 이틀이면 훅 자라니까. 그러고 여기에 수박이, 아, 어딨어? 여기. 아, 이렇게 수박이 지금 주먹보다 크네. 주먹보다 커요. 이렇게 열렸슈. 그래갖고 지금 아무래도 무거워갖고 무거운 거 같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양파망을 어떻게 씌워주려고. 여기 또 하우스 안에다도 이렇게 조그맣게 지붕을 이렇게 만들어 갖고 올렸잖아요. 여기다 이제 수박 심고. 아, 근데 지금 많이 열리고 있어요. 요것들은 조그만 거고, 여기 보면 여기도 있고, 여기 봐봐요. 여기 주먹보다 훨씬 더 크네요. 주먹 두 개는 많네. 저기도 있고, 여기도 크고. 그래갖고 얘들이 아이고 그냥 놔두면 안 될 것 같더라고. 그래서 지금 양파망을 갖고 왔네요. 여기 하늘에도 이렇게 주렁주렁 막 조그만 애들도 열리고 있고, 이래요. 그것도 얘들도 여기 하우스 안이라 벌이 잘 안 들어오니까 수정을 또 숫꽃 자르다가 이렇게 대주니까 또 수정이 되더라고요. 기대보다 훨씬 더 잘 크고 잘 열렸어요. 많이 열렸어요. 아, 내년에는 좀 이제 하우스다 않고 여기 좁으니까 하우스 볼대를 이렇게 터널식으로 해갖고 내년에는 한번 제대로 해봐야 되겠어요. 올해 처음 이렇게 해봤는데 재밌네, 재밌어. 이렇게 크니까. 아, 크는 거 보니까 재밌어요. 이런 것들도 내일이면 또 훅 크고 막 이래요. 어떻게 묶어줘야 되냐. 성장에 방해되면 안 되잖아 또. 정도 당겨서. 그렇죠.
어휴, 뚫린 데 있는데. 밑으로 처지는 것만 막으면 되니까. 그래서 버틸 수만 있게 이 정도. 무게만 버틸 수 있게. 아이고, 얘는 양파망이 더 크니까, 아이고, 이거 뭐 안 되겠다. 잘라 갖고 해야지. 이런 식으로 안 되겠다. 이렇게 해서 넣자. 그렇지. 요래야지, 요래. 요래, 요래 해야지. 그래서 이렇게 묶어서 살짝. 어이구, 얘는 무겁다. 오, 살짝 들어서. 어이구, 묵직하네, 얘는. 됐어. 이렇게 살짝 들어서, 야, 여주 열로 오면 어떡하냐. 여주도 나가라, 다시. 살짝 들어서 이렇게, 매놨습니다. 막 양파를 잘라서 하니까 훨씬 편하구만. 아이고, 얘는 또 어떡한디야. 얘는 반대로. 여길 또, 여길 묶어야 되겠구만.
아, 수박이 조금 큰 것들은 묵직해요. 그래갖고 지금 양파망으로 이렇게 몇 개 이렇게 씌워줬어요. 씌워갖고 위로 묶어 놨네요. 밑으로 무거워서 처지지 않게. 아, 지금 큰 애들 봐요, 큰 애들. 지금 저 밑에 봐서는 또 참이 해놨는데 걔들도 한번 가서 봐야 되겠어요. 아, 보기만 해도 아주 배부릅니다. 배불러. 이렇게 지금 양파망 수박 씌워주기 하고 있습니다.